안녕하세요. 시간TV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피터 드러커 박사가 시간관리가 경영에서의 성과관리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강조했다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런 거창한 목표 이외에도 시간관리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성과 달성 내지는 인생에서의 목표 달성 등의 거창한 목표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일상생활에서의 스트레스 관리에도 시간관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일상생활의 소소한 스트레스는 대부분 사소한 약속을 못 지키는 등의 사소한 것에서 파생되는 것이 큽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관리는 사람을 서두르지 않게 해줍니다. 저는 서두르지 않는 것이 일상의 행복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오랫동안 생각해 왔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서두르는 것은 사람을 피곤하게 합니다. 즉, 스트레스가 생긴다는 것이죠. 실제로 가치 없는 일에 평소 시간을 쓰고 있으면서 막상 약속이나 중요한 데드라인에는 일에 몰려서 일을 서두르게 되는 상황은 흔히 접하는 일상입니다. 여러분이 겪으신, 여러분이 지내신 어제 하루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 스트레스를 느끼셨나요? 친구 또는 고객과의 약속에 늦을까봐 걱정한 것. 제 경우에는 이런 경험이 매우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일상생활에서의 스트레스를 만들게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시간관리를 좀 더 일상생활의 루틴에 활용하신다면 약속 시간에 늦을 걱정에 대한 스트레스는 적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결은 간단합니다. 늦지 않게 충분히 일찍 가면 됩니다. 단, 일찍 약속 장소에 가서도 남는 시간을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는 비결을 갖고 있으면 됩니다. 이상 시간 TV 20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